안녕하세요. 문헤일로입니다. 오늘은 9월 한 달 동안 12띠별로 어떤 운세가 펼쳐질지 자세하게 풀어드리려고 해요. 특히 이번 달은 가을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수확과 정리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흐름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각 띠별로 재물운, 연애운, 건강운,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모두 풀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쥐띠분들 보겠습니다. 쥐띠는 이번 9월에 관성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쉽게 말해 직장운, 사회적 자리운이 좋은 시기라는 뜻입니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상사에게 인정받을 기회가 들어오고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크게 들어오는 돈보다는 지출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사람들과의 식사나 모임에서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어요. 연애운은 조금 아쉬운데요. 기혼자는 배우자와 사소한 말다툼이 잦아질 수 있고 솔로는 소개팅 자리에서 다소 답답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연애운을 보완하려면 물의 기운을 활용하는 게 좋아요. 파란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작은 수경 식물을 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운은 소화기 계통 주의하세요. 폭식, 과음 조심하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쥐띠분들은 이번 달에 일과 명예 쪽으로 좋은 성과가 있고 연애와 건강 쪽만 조금 보완하면 되는 한 달입니다. 다음은 소띠분들입니다. 소띠는 이번 달에 재성운이 크게 들어와 있어요. 말 그대로 돈의 기운입니다. 특히 장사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출 상승이나 좋은 거래 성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워낙 좋기 때문에 투자나 부동산 같은 큰 돈의 흐름도 생길 수 있는데요. 단기보다는 장기로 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만 돈이 들어오는 만큼 나갈 수도 있으니 반드시 저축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연애운은 아주 좋아요. 미혼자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달이고 특히 소개팅 자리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 재물, 가정적인 부분에서 협력이 잘 되는 흐름이에요. 건강운은 근골격계 주의. 무거운 거 들다가 허리를 삐끗하거나 관절 쪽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운동하실 때 꼭 준비 운동 챙기세요. 한마디로 소띠는 돈과 사랑이 동시에 웃는 달입니다. 다만 과도한 욕심은 금물이에요. 이번에는 호랑이띠 분들 볼게요. 호랑이띠는 9월에 비겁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말은 나와 비슷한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몰려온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 경쟁자도 많아지고 동시에 동료나 친구, 협력자도 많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직장에서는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습니다. 내 자리를 노리는 사람 또는 의견 충돌이 잦아질 수 있죠. 하지만 이 기운을 잘 쓰면 든든한 아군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사람 관리가 관건인 달입니다. 재물운은 보통인데 나가는 돈이 많습니다.
특히 친구나 지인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 제안을 받을 수 있는데 이번 달은 절대 보증이나 대출은 피하셔야 합니다. 손재수가 강합니다. 연애운은 의외로 좋습니다. 경쟁자가 많은 만큼 나를 돋보이게 할 기회도 많은 달이에요. 솔로분들은 인기 상승이 기대되고 기혼자 분들은 배우자와 대화가 늘어나면서 관계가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건강운은 과로주의. 특히 잠을 충분히 못 자면 면역력이 확 떨어집니다. 정리하자면 호랑이띠는 이번 달 사람들과의 경쟁과 협력 사이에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운세를 크게 좌우하는 달이에요. 토끼띠 분들 9월은 관재운이 들어옵니다. 말 그대로 시비나 다툼에 휘말리기 쉬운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오해나 잘못된 소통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항상 문서나 계약은 꼼꼼히 확인하세요. 재물운은 무난하나 사소한 지출이나 벌금, 과태료 같은 불필요한 손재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불필요한 오해나 말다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게 중요해요. 건강은 스트레스성 두통, 신경성 질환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토끼띠는 이번 달 말조심, 문서조심, 법조심이 필요합니다. 조용히 보내는 게 최선입니다. 용띠 여러분, 9월은 식상운이 강합니다. 식상은 재능, 창의력, 말, 표현력을 의미해요. 이번 달은 내 능력을 드러내는 달입니다. 직장에서는 아이디어 제안이나 발표, 기획 쪽에서 인정받을 수 있어요. 창의적일수록 기회가 열립니다. 재물운은 무난합니다. 다만 먹고 즐기는 데 쓰는 돈이 많아질 수 있어요. 특히 외식이나 여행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솔로는 매력 발산의 달, 적극적으로 나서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커플은 즐거운 데이트 운이 강합니다. 건강은 과음, 과식, 체중 증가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용띠는 이번 달 내 끼와 재능이 빛나는 달입니다. 하지만 절제도 함께 필요해요. 뱀띠분들 9월은 편재운이 들어옵니다. 편재는 뜻밖의 돈, 외부의 재물, 투자와 영업운을 의미해요. 직장에서는 외부 거래, 영업, 고객과의 만남에서 성과가 납니다. 재물운은 좋습니다. 투자나 부수입, 갑작스러운 돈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단 한탕을 노리면 화가 됩니다. 연애운은 새로운 만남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활발히 돌아다니는 만큼 다양한 이성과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은 간, 혈액순환 계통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뱀띠는 이번 달 돈과 인연이 외부에서 들어옵니다. 단 욕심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말띠 여러분, 9월은 정관운이 강합니다. 정관은 규칙, 법, 명예를 뜻해요. 곧바로 사회적 위치가 강조되는 달입니다. 직장에서는 승진, 평가, 시험 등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권위를 인정받는 달이에요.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오히려 계획적이고 정직한 관리가 이득이 됩니다. 연애운은 진지한 관계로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솔로는 좋은 배경이나 조건을 가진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커플은 결혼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어요. 건강은 신경계 불면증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말띠는 이번 달 사회적 위치가 크게 오를 수 있는 달입니다. 책임을 질수록 운이 커집니다. 양띠분들 9월은 인성운이 들어옵니다. 인성은 학문, 공부, 지식, 지원을 의미해요. 직장에서는 윗사람이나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해결 안 되는 문제는 윗사람에게 도움을 구하세요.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 큰 변화는 없으나 지식과 공부에 투자하면 나중에 크게 돌아옵니다. 연애운은 소박하고 잔잔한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 의지하는 힘이 커지고 솔로는 스승 멘토 같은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건강은 소화기 특히 위장 질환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양띠는 이번 달 공부와 배움에 집중할수록 운이 커집니다. 귀인의 도움도 강하게 들어와요. 원숭이띠 분들 9월은 식상 재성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활동적이고 돈이 오가는 달이라는 뜻이에요. 직장에서는 활동이 많아지고 성과도 있습니다. 특히 영업직, 기획직은 성과가 큽니다. 재물운은 좋습니다. 부수입, 보너스, 외부 수익이 생길 수 있어요. 다만 지출도 많으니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활발합니다. 솔로는 다채로운 만남이 많지만 가볍게 끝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즐거운 데이트가 많아져요. 건강은 호흡기, 기관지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원숭이띠는 이번 달 활발한 활동과 금전의 흐름이 동시에 강해집니다. 닭띠 여러분, 9월은 정재운이 들어옵니다. 정재는 정직하게 얻는 돈, 근본적인 수입을 뜻해요. 직장에서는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맡은 일에서 성과를 내게 됩니다. 재물운은 정직하게 일한 만큼 수입이 따릅니다. 다만 한탕 노리는 투자는 불리합니다. 연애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변화는 없습니다. 가정적인 인연, 현실적인 연애가 유리합니다. 건강은 소화기 특히 비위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닭띠는 이번 달 안정과 현실적인 성과가 중심이 됩니다. 기본을 지킬수록 득이 됩니다. 개띠분들 9월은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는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윗사람의 도움이나 추천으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평탄하지만 귀인의 소개나 연결을 통해 돈의 길이 열립니다. 연애운은 귀인의 중매, 소개팅으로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어요. 커플은 집안의 도움으로 관계가 더 탄탄해집니다.
건강은 계절성 질환, 감기 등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개띠는 이번 달 사람이 곧 운입니다. 귀인과의 인연이 열세예요. 돼지띠 여러분, 9월은 정인정재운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부와 돈 두 가지 기운이 함께하는 달이에요. 직장에서는 배운 걸 토대로 성과를 내는 달입니다. 꾸준한 노력의 결과가 보이는 시기예요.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특히 근본적인 수입이 강화됩니다. 갑작스러운 이득보다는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이 중심이에요. 연애운은 가정적이고 편안한 인연이 다가옵니다. 커플은 결혼 이야기가 오갈 수 있어요. 건강은 신장 비뇨기 계통에 주의하세요. 정리하면 돼지띠는 이번 달 공부와 돈이 동시에 열리는 풍요의 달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2띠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운세는 참고일 뿐 결국 우리의 삶은 선택과 노력으로 바뀌어갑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한 달의 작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문헤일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